자 태웅이 지금 보시면은 하락장인데 불구하고 지지를 정말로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거를 좀 봤을 때 어, 얘는 이제 장마 회복하면은 어, 슈팅 제대로 나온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우선 현재 이 녀석의 재료가 어떻게 풀려 있는지 확인하고 제가 목표가 등 어, 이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우주 탐사선 핵심 전력은 성능을 높인다. 전기연에서 열전 발전 기술을 개발한다. 자전기연이 뭐예요, 여러분들? 한국 전기 연구원입니다. 그러면 이 열전 발전 기술은 뭘까요? 이게 진짜 우주 탐사선의 핵심이에요, 진짜. 원자력 전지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여러분들? 원자력 전지 어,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원자력 전지의 성능을 높일 수 있는 게 열전 발전 기술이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방사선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발전시키는 거죠. 방사선 에너지가 태양열, 우주에서 태양열 직방으로 바로 다렉트로 바로 봤죠. 이거를 가지고 바로 어이 정쪽 방사성동 위 원소 이런 거로 열전 발전기를 운용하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게 400도에서 막 700도까지 올라가는 이런 온도가 원자력 전지가 이 높은 열과 우주의 낮은 온도차가 있잖아요. 이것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 내는 그런 열전 발전이에요. 그만큼 정말로 획기적이고 미래에 정말 필요한 기술이에요, 정말. 그런 게 이게 터졌다. 이게 왜 터쳤는데, 왜 이게 제로로서 올라가냐? 자, 기관들이, 우리나라 기관들이 가장 좋아하는 종목들이 뭐냐면은, 위성, 그 다음에 우주항공, 도심항공모빌리티, 이런 테마들을 정말로 좋아해요. 기관들의 이 참여도가 정말로 엄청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은, 일단 한국 주식이잖아요? 한국 기관들이 어떤 종목을 가장 좋아하고 많이 사재 끼는가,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파악을 미리 해야 된다니까요. 그만큼 어 이런 것도 나오면은 기관들의 꾸준한 매수세에 입어서 우리도 같이 돈을 벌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특히 또 뭐예요? 지금 우주항공청, 우주항공청 이게 정말로 중요해요. 이게 빨리 이제 개청이 돼가지고 일을 해야 될거 아니에요. 이것만 돼도 충분히 뭐 관련 테마들이 엄청 올라갈 거예요. 테마는요, 기관들이 만들고 세력들이 만들고 외인들이 만드는 거예요. 개인들이 절대 테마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맞잖아요. 특히 이번에 어 이제 대표단이 같이 어디에 어 봤죠? 나사. 어, 나사에 다 들어보셨죠? 나사. 여기에 다 갔어요. 어, 가가지고 우주항공 분야에 벤치마킹을 했어요. 벤치마킹. 어떻게 보면은 세계 최고의 우주개발 기관이 미국 나사입니다. 이 나사에 가서 본 거예요, 다. 어, 보시면은 그리고 보면요, 여기 이미 경남도에 우주항공청이 만들어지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이제부터 우리는 솔직히 우주 이 분야, 우주항공 분야에 대해서 후발주자입니다. 선진국이 아니에요. 이것만큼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려면은, 진짜 이 우주항공청이 우선 개정이 되고, 개청이 되고, 그 다음에 어이 관련 이제 연구원들이 제대로 뭘 해야겠죠? 어 서로 다른 유럽 쪽과 서방 쪽, 이런 쪽과 예, 서로 뭐 협력을 하면서 어 배우고 만들고 우리나라도 이제 독자적인 기술 로켓쏘고 하면은 이게 얼마나 큰 테마예요 여러분들 옛날 솔직히 이전에 옛날로 돌아가 보세요 지금 뭐 우주항공 뭐돼 무슨 테마가 돼 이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초전도체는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양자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양자 기술 멀었습니다 그런데도 엄청난 테마를 형성하고 있어요 우주항공이라고 왜 테마가 안돼요 이것도 엄청나게 센 테마라니까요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로 주목해야 될 테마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만큼, 이 우주항공청 되면은 더큰 모멘텀을 받을 거고, 그 전에 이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어, 가방이라고 해요. 이쪽에서도, 어, 좀, 여, 야가좀잘좀 해서, 좀 한국의 이득을 위해서 좀 해야 되는데, 좀 이런 거 보면 또, 정치하는 새끼들이, 진짜 개새끼들이 있다. 좀더한번 느끼는 생각이 들어요. 어튼간에 어 야당이든 여당이든 다 필요 없이 둘다 개새끼들 맞습니다. 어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정말로 어 지금 현재 중요한 어 이런 재료기 때문에 우리가 어발 빠르게 좀 관련 종목들도 선점해 놓고 어 현재 알려 드린 종목들 뭐 이제 분석 다해 드리고지만은 아무튼 뭐 제가 뭐 항상 이런 종목 정보를 드릴 테니까 재방송 많이 봐주시면 되고 또 제가 이런 정보도 뭐다 드리고 해석해 드리고 하지만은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에라이 그냥 다 퍼드리자 라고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엄청난 걸좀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 주셔야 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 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로 매수 매도 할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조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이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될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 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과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그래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와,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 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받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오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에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이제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죠 많은 주식책을 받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줄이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책 그대로 하면은 돈벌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절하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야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오늘 일치는 않는다. 그래서 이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오케이. 자 그럼 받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제이책 이름이 자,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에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해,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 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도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벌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릴 게 최상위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태웅이 일단, 그럼 여기 어떻게 지금 재료가 풀리는 종목인가, 이 재료에 대해서, 자, 보시면은, 우선 20년 1월에 이제 아마존, 아마존과 예, 테슬라. 다들 지금 미국 쪽도 확실히 아마존 테슬라도 이어서 미국 항종 우주국, 나사죠? 어, 나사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얘들이 추진 중인 우주행 프로젝트. 어, 이거 다 했잖아요. 다들 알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여기에 뭐 있냐면 얘들이 핵심 부품, 납품을 이제 얘들이 태용이 그런 기업으로 선정이 된 녀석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단조제품 16개까지 공급이 완료됐고 추가적으로 또 논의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우주항공 테마가 한번 돌아오면은 어, 슈팅이 나오는데 이게 정말로 좋은 거다. 자, 지금 이제 기관들의 수요를 보시면은 보세요. 지금 그래도 계속 견고하게 기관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 중입니다. 자, 기관들이 좋아하는 종목을 가야지 안정적으로 우리가 추가 매수도 하고 매도 매수 시점도 정확히 잡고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주항공 테마가 여러분들 어 얘가 테마가 돌아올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다는 얘기죠. 전혀 걱정하지 마셔라. 옛날에도 이 차인지 똑같았어요. ai도 똑같았고 얘들은 오히려 더 미래 산업 중에서 가장 무궁무진한 사업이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 주목해야 될 섹터 중에 한 가지 그 종목이다 이걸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자 보시면은 여기 이 강한 지지예요 정말 지금 매수 유효해요 대부분이 아마 물려 계실 겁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여기 강한 지지를 딛고서 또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때는 여기 14,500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 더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목표가를 보면요. 한 2만 원, 한 19,000원에서 2만 원 선. 어, 여기까지 우리가 올라가서 매도를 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으면은 평단가가 아마 15,000원 뭐중국뭐한 15,000원대까지 떨어질 거예요. 어, 그러면은 여기까지 15,000까지 원 딛고 여기까지 목표가로 두면은 우리 더큰 수익에 더 많은 비중이기 때문에 더 많은 수익을 우리가 긁어 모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깔끔하게 가면 되고 그런데 우리 손절은 어디서 하냐? 14,000원 깨시면 손절을 과감하게 하시면 돼요. 그때는 아마 올라가기 힘들 어, 이던 이제 제 모멘텀이 자체가 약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때는 딱단 놓으면 됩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제 대응 전략을 어, 수입하시면될것 같고 목표가 뭐 손절가 추가매수가 싹다 말씀드렸죠. 을 정말 여러분들이 어, 궁금했던 그런 거를 답질 드렸어요. 근데 문제를 제가 아까 소통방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소통방 말씀드렸는데 자이 소통방에 왜만으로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어떤 종목을 예를 들어서 드렸는데 어떤 분은 5% 수익, 어떤 분은 15% 수익 어떤 분은 30% 어떤 분은 마이너스에요 반대로 다 각기 가 제가 종목을 들어도 이래요 진짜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들 돈 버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맞죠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소통 많이 들어오시면 이돈 버는 방법 제대로 잡아드리니까 꼭 들어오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